특히 올해 어버이날 시즌에 월세 해결했다고, 월세 2배 벌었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었고요. 월세 해결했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셨어요.
선생님, 지난번에 5시간 15개 케이크 제작하신 거 보니까 그 다음으로 궁금한 게 혹시 케이크 주문 얼마까지 비싼 거 받아보셨어요?
개당으로는 28만 원짜리가 제일 비싼 것 같고, 주문건으로 따졌을 때 제일 비싼 거는 3천만 원짜리 있었어요.
어떤 케이크가 3천만 원이에요?
그때 대기업에서 전국에 있는 VIP들한테 이제 어버이날 케이크 보내드리는 그런 주문건이었어요. 그게 이제 전국으로 배송이 나가서 3천만 원짜리 한 적이 있어요. 그때 배송 원하시는 분들은 케이크 보내드렸고, 아니면 원데이 수업을 하기도 했었어요.
그러면은 현실적으로 1인 공방은 좀 힘들지 않을까요?
저도 처음에는 못했어요. 왜냐면 이번 거, 그때 건이 선생님들이랑 같이 했었으니까 저도 처음에는 못했는데, 저도 처음에는 4명 출강, 6명 출강, 그리고 단체 주문도 3개, 5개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는 기록을 해놓는 거예요. 기록을 무조건 해놔야 돼요. 저는 네이버 블로그에다가 정말 자세하게 써놨었어요. 그렇게 4명 출강 나가고 6명 출강 나가고 주문건 3개 하고 5개 하고 이렇게 하는 거는 사실상 큰 도움이 안 되고, 처음에 출강이 들어오면 단가가 안 맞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래도 그거를 포트폴리오를 만들기 위해서 갔었어요. 그래서 그걸 가서 내가 그 공간을 기록하고 그 순간을 기록하면 걔네들이 점차 점차 쌓여서 그 다음에는 조금 더 큰 것, 그 다음에는 10명 출강, 그 다음에는 20개 단체 주문, 그 다음에는 40개 단체 주문, 이런 식으로 개수가 늘어나고 점점 더 주문 금액이 커지게 되는 거예요.
선생님, 그러면 좀 더 초보자분들이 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이 있을까요?
초보자분들이 할 수 있는 방법. 저도 처음에는 단체 주문을 받거나 출강 문의가 오면 정말 무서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 만약에 10명, 만약에 30개 단체 주문이 들어와요. 그러면 10개를 미리 샘플로 제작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10개를 제작을 해봐서 그 10개를 제작하면서 드는 시간, 동선, 내가 부족하게 준비했던 것들을 체크하면서 이제 해주시고, 이렇게 단체 주문 갈 때는 무조건 내가 30%, 20% 정도 더 만들 수 있는 재료 같은 거를 준비를 해놔야 돼요. 포장 재료도, 앙금도, 쌀도, 꽃도 20% 더 준비한다고 하면 웬만한 그런 비상상황, 웬만한 그런 시행착오들은 없앨 수가 있어요. 그리고 원데이 클래스 같은 경우들이나 단체 클래스들도 초보자분들은 이걸 제일 어려워하세요. 내가 안 가르쳐 봤기 때문에 누구를 가르치는 걸 굉장히 무서워하시는데, 그런 경우에 이렇게 하면 돼요. 내가 친구들이나 지인들을 불러가지고 출강하는 것처럼, 그리고 원데이 클래스를 하는 것처럼 샘플 수업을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내가 시간 관리도 할 수 있고 동선 관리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말하는 거 연습할 수 있고 가르쳐주는 방법 배울 수 있어요. 이렇게 샘플 강의를 해서. 그런데 여기서의 포인트도 마찬가지로 샘플 강의도 샘플 제작도 하는 과정, 그리고 했던 결과물들을 다 모두 상세하게 기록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기록이 인스타도 물론 중요하지만 좀 오래 남고 검색이 쉬운 거는 블로그거든요. 네이버예요. 그래서 블로그에 아주 자세하게 남겨놨었어요.
그리고 샘플 제작을 하면 재료비가 되게 아까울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거는 이제 고객들한테 무료 나눔 이벤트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결할 수 있고, 이때 사용한 재료비들은 모두 다 투자로 보시면 돼요. 이거 나중에 더 큰 건으로, 더 많은 주문으로 다 상쇄될 수 있고 충분히 보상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노력들이 쌓여서 어버이날 시즌 같은 때에 단체 주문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어버이날 시즌에 생각보다 기업이나 어떤 기관에서 단체 주문도 많고 그리고 단체 출강 문의도 많아요. 그래서 이런 때에 미리미리 준비를, 작은 건부터 준비를 해서 대비를 해놓으면 나중에 큰 건을 받을 수가 있어서 월세를 한 번에 해결 가능해요.
어, 쌤, 그래도 어려우면 어떻게 해요?
그래도 어려우면 저희 졸업생분들은 저한테 바로 전화를 하세요. 그러면 제가 그 선생님 공방 상황에 맞는, 그리고 그 주문건에 맞는 이제 어떤 식으로 샘플을 제작을 하셔라, 혹은 어떤 식으로 대비를 하셔라, 무엇을 더 갖춰 두어야 한다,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리고 컨설팅을 해드려요. 실제로 저희 졸업생분들은 한 4월쯤 되면 계속 전화를 하세요. 그럼 제가 전화 받아서 각각 상황에 맞는 컨설팅 해드리고, 그리고 이런 컨설팅 해드리면 정말 수월하게 그 주문건 잘 넘기시고 그 다음 주문건부터는 큰 것들도 아주 척척 잘 해내세요. 그래서 졸업생분들이 특히 올해 어버이날 시즌에 월세 해결했다고, 월세 2배 벌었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었고요. 월세 해결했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셨어요.